묵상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들 불러주시고 기도와 찬양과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하나님께 찬송드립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아멘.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왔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늘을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월이 갈수록 하루하루 시간이 흐를수록 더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께 더 가까이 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칠 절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십칠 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백사십칠 세라. 이스라엘이 죽는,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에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으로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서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다. 같이 읽습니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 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야곱이 죽음 직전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서 한 말들입니다. 야곱은 애굽 땅에 그가 백삼십 세에 애굽 땅에 오게 됩니다. 그리고 십칠 년이 흘렀어요. 그 십칠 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이제 죽음 직전에 십칠 년의 세월이 빠르게 지나고 죽음 직전에 아들 요셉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나이가 많이 되었다. 이제 곧 하나님께 갈 텐데 내가 죽거든 나를 이 땅에 묻지 말고, 이 애굽 땅에 묻지 말고 원래 하나님이 약속하신 우리가 살았던 가나안 땅에 나를 묻어달라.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 우리 조상이 있었던 그 막벨라 굴에 나를 묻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게 뭐 그리 중요합니까? 내가 죽는데 어디 묻히는 게 그렇게 중요할까요? 여러분 어때요? 사실 우리는 이 땅의 인생이 끝나면 어디에 묻든지 그 뭐 별 중요하지 않습니다. 죽은 몸 뭐 어디에 묻어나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기록하고 있고 또 이것을 굉장히 중요한 유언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에 가라. 그래서 가나안 땅에 갔어요. 이 땅에서 너로 큰 민족 이루게 할 거다. 비전이에요. 꿈이에요. 그걸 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도 똑같이 네가 이 땅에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또 이삭의 두 아들 에서와 야곱 중에 야곱에게 하나님은 이 땅에 큰 민족을 이룰 거다 약속했어요. 그 하나님의 비전이에요. 하나님의 비전이 야곱은 자기 생전에 그 비전을 보지 못했어요. 칠십 명 데리고 이 애굽 땅에 온 것이 십칠 년 지난 것이 전부예요. 그러나 그는 죽기 전에도 그 비전을 기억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비전을 기억하고 있어요.
가나안 땅에서 큰 민족을 이룬다는 것, 그것, 그 비전을 이루게 해달라는 거예요. 죽기 전에 그의 비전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이 요셉은 그걸 그대로 물려받습니다. 나도 아버지의 비전을 이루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리고 그냥 죽지 않아요. 한 번 얘기하지 않아요. 한 번 더 맹세하라. 그래서 또 맹세를 합니다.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 읽어볼까요? 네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 말씀대로 행하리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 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한 번만 부탁한 게 아니에요. 아들이 그렇게 하겠다니까 너 또 안 되겠다, 그 정도는 안 되고 나에게 맹세해라. 그러니까 맹세합니다. 한 번 더 약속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야곱이 이제 마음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경배해요. 하나님을 높여요. 이것은 야곱이 이 애굽 땅에 온 지 십칠 년이 지났지만 그의 믿음은 하나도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애굽 땅은 이방 땅이잖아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땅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디를 갖다 놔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죽는 순간까지도 마지막 순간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순간, 순간이 왔다. 뭐 하시겠습니까? 이제 병원에서 곧 임종할 거라고 얘기하면 여러분은 뭘 하시겠습니까? 나 죽기 전에 짜장면 꽃배기 먹고 죽겠다, 이런 사람 없겠죠. 나 죽기 전에 뭐 어디 여행 좀 하고 죽겠다, 그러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의 시작이 내가 아니었고 하나님의 계획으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내 인생의 시작이 그분이라는 거죠. 그러면 마지막 가는 것도 그분이 결정하고 우리는 그분께 가야 됩니다.
그래서 조나단 에드워드 같은 영적 거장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땅에서 삶은 하늘나라를 향하는 여행이 되어야 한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표는 하늘나라입니다. 하나님께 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땅을 위해 사는 거 아니에요. 이 땅에 뭐 좋은 옷 입고 좋은 음식 먹고 좋은 여행하면 뭐 하겠습니까? 그분에게 가야 되는데 그분을 높이고 그분에게 칭찬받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분을 향해 사시기 바랍니다. 이 땅을 향해 살면 허무입니다. 아무리 모아봤자 그 헛것입니다. 그분을 향해, 진짜 인생은 그분을 향해 살 때 시작이 되죠. 그게 진짜 인생입니다. 야곱은 아들 요셉에게 우리가 머무르야 할 곳이 이 땅이 아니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다. 내 목표는 가나안 땅이라고 지금 죽어가면서 마지막으로 요셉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목표는 가나안이라고, 하나님이 그 땅이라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비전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요셉이 죽죠. 더 세월이 흘러 요셉이 죽을 때 그의 마지막 유언, 창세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나옵니다. 요셉의 또 유언이 뭡니까? 내가 죽거든 내 뼈를 우리 조상이 있는 가나안 땅에 가져가 달라. 그걸 또 유언으로 남깁니다. 왜 그런 유언을 했습니까? 아버지 야곱이 그 유언을 했기 때문에 자기도 그 유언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마지막 장에 보면 이 요셉의 뼈를 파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을 떠날 때, 출애굽할 때 요셉의 뼈를 파서 뼈를 가지고 갑니다. 그게 창세기 마지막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성지를 가면 그 요셉의 무덤 해서 세겜에 있는 요셉의 무덤을 가게 됩니다. 그 세겜은 요셉의 진짜 무덤은 아니고 뼈만 갖다 놓은 거예요. 원래 요셉의 시신은 고센 땅에 묻죠. 그리고 출애굽할 때 그 후대들이 그 요셉의 유언대로 그 요셉의 무덤을 파서 거기에 뼈를 가지고 고센 땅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고센에다가 묻었어요. 그래서 성지순례하면 우리 고센 땅에서 요셉의 무덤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진짜 무덤은 고센 땅에 있어요. 고센 땅은 지금 이름이 고센으로 되어 있지 않고 아바리스로 되어 있어요. 이집트 그 아바리스의 열두 형제의 무덤이 있어요. 그런데 무덤이 좀 보통 사람의 무덤과 다르게 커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개 무덤은 굉장히 또 커요. 그것은 요셉의 무덤이에요. 거기에는 요셉의 뼈가 없어요. 거기서 발견된 것은 요셉의 동상이 발견돼요. 이 보통 그 시대에는 이 동상을 잘 세우지도 않는데 유명한 사람, 큰 인물에게는 동상을 세우는데 그 동상은 이상하게도 그 옷이 다 채색 옷이에요. 참 놀랍죠. 저는 이 성경을 읽을 때 이것을 마치 옛날에 무슨 그 소설처럼 읽는 분들이 있어요. 성경 소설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진짜예요. 그래서 우리가 읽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요즘 많은 그 신학자들이 성경을 성서라고 얘기를 해요. 저는 그런 얘기 좀 기분 나빠요. 성경은 성서가 아니에요. 그냥 성서, 책이라는 거죠. 책이 아니고 성경입니다. 인간들이 함부로 다룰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 성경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한자 한자 다 의미를 가지고 있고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어요. 이 야곱의 죽음도 강력한 메시지가 있어요.
야곱의 인생은 총 사 기로 나눠요. 태어나서 아버지 품 안에 있었던 그 사십 살까지 아버지 품 안에 있었던 일 기로 쳐요. 그리고 이 기는 삼촌 라반의 집에 가잖아요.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을 보내요. 고난의 시기예요. 라반의 집을 이 기로 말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자기 고향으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죠. 가나안 땅의 시간을 백삼십 세까지 그거를 이제 삼 기로 쳐요. 그리고 백삼십 년에 세월로 끝이 날 수가 있었어요. 백삼십 년 동안 그는 흉년 이 년을 맞이했어요. 노인이 먹지 못하면 죽는 거죠. 젊은 사람들은 또 잘 못 먹어도 살아날 수가 있을는지 모르지만 노인은 잘 못 먹으면 그냥 죽습니다. 그냥 백삼십 세로 그의 인생이 끝날 뻔했습니다. 그가 백삼십 세 인생이 끝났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잃어버린 아들 요셉, 또 이제 잃어버릴 뻔한 이 베냐민, 가족 걱정만 하고 그의 인생은 끝날 뻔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인생 사기를 줘요. 사기는 애굽 땅에서 십칠 년을 보내는 것이 사기입니다. 사기 동안 그는 편안하게 지냈습니다. 요셉의 도움으로. 사기의 마지막은 그의 비전, 하나님의 비전을 얘기하고 죽는 것이죠. 그가 만약 삼기로 끝났더라면 가족만을 위한 걱정만 하다가 나 자신만 생각하다가 죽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를, 그 가족 칠십 명을 애굽 땅에 데려와서 십칠 년을 보내게 하면서 이 칠십 명이 점점 많아지게 하여 나중에 이백만 명이 되게 하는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야곱, 야곱의 인생을 사기를 주셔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가는 텃밭으로 삼았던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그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 그냥 내 가족 편안한 것으로 끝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통로로 사용되는 마지막이 되기 바랍니다. 우리는 죽음이 다가올수록 내 인생을, 나라는 한 인물이 왜 태어나서 무엇을 하다가 죽을 것인지를 생각하며 우리는 마지막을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죽는다면 나는 하나님의 꿈을 조금이라도 이루고 죽었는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죽음이 다가올수록 우리는 내 꿈이 아닌 하나님의 꿈을 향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평생 내 인생 성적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도 이 땅을 향한 삶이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영원을 향한 삶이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 자신만을 위해 살기 쉬운 이 인생을 하나님의 비전을 향해 사는 인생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영원을 향하여 오늘도 달려가게 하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께로, 하나님을 향하여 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